그냥 이제 귀신공장 돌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쪼커아저 노입니다. 일단 귀신공장 돌리겠습니다. 그때 못 잡았던 재앙신이무기 잡겠습니다. 일단 확률이 높게 재앙신이무기 비슷한 놈인 이무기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마을의 수호신에서 분노한 재앙신으로 이무기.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일단 바꾸겠어요.
난 물의 힘을 빌려 인간을 벌할 수.
여러분들
할머니가 알아보면 알아. 어? 빠졌나 안 빠졌나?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
소리를 줄이겠습니다.
설마.
너무 작고 여러분들, 야 제발 나와라. 안 나오면 너 진짜로 그냥 나오면 바로 쓴다.
어떤 귀신이
일단 아니 너 필요 없어. 이무기 아 진짜
어떤 귀신
잘 찾아보시지요.
너 안 찾는다고 말했잖아.
설마.
몇 번을 말해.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제가 1분에 왜 얘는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당연히
어떤 설마.
이거 고스트 소울 일단 아니면은 악창기라 잡았자.
어떤 귀
뭐야 얘는? 잠깐만, 얘는 뭐지?
설마. 어떤
잠깐만, 얘 뭐야? 얘 안 들어봤던 것 같은데? 너 말고,
설마.
너 말고, 너 말고 다른 거? 너 말고 다른 거 산다?
어떤
8개만 쓰면은 빅엿 나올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
몇 개만 더 쓰면 돼. 얘는 무조건 아니야. 여자들은 무조건 아니야. 일단 남자 소리가 나면서도 용 소리가 조금 나야 되는데
어떤
아, 진짜 돼지같이 생겨가지고.
나한테 맡겨.
아, 진짜.
어떤 설마
이제 나올 때 됐다.
설마
이제 너 나올 때 됐다. 너 나올 때 됐다. 나올 때
어떤 귀신이든
날 막을 순 없을걸.
막을 수 있거든?
설마
아, 진짜.
어떤 귀
니, 피르, 니에, 마.
설마
알았어. 야, 이무기야, 네가 좋아하는 게 뭐니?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나와 함께할 자가 누구냐?
뭐야, 이거?
설마
아, 진짜 없어. 너랑 함께 할 자. 야, 두어퀸이야. 네가 대장이니까 이무기 좀 불러내봐라.
어떤 귀신이든
얘 뭐지? 얘 다른 애일 거야.
설마
용소리가 나야 되거든요. 웃음소리도 아니야.
어떤 귀신
얘 뭐였지? 아, 얘 그거였지? 수호신 이무기. 잡아보자. 또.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내 모습을 마음대로 바꾸는 초능력, 나를. 나를 더욱 새롭게 만들어줄 뷰티 효과와 AR 이모티콘.
마을의 수호신에서 분노한 재앙신.
귀찮게 또 왜?
여러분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
그건 아빠인데.
설마
여러분들, 일단 아, 진짜 아빠처럼 생긴 애도 잡아야 되는데?
어떤 귀신 설마
이거 두 개만 하는데 700원밖에 없네.
어떤
싫다. 이거 안 나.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
조금만.
설마
제발. 아, 진짜. 이걸 원합니다. 제발. 아, 제발. 중력 웃으면.
어떤
나는 아니야. 나는 아니야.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 어떤
너가 아니야.
설마
이무기야. 10분쯤 되니까 이제 좀. 이무기 후.
어떤 귀 설마
진짜. 이거 어떻게 잡지? 금후. 한번 잡아보시지요. 한번 아빠 이무기 재앙신을 한번 잡아보시지요. 이무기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파가 들어간 우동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파가 들어간 우동입니다.
자, 우리 아빠가요?
쪽파는 필요 없고요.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
어? 이거 누구죠?
뭐 하시는 건가요? 엄청 잡기 힘듭니다. 이거 장난 아니, 이건 아닙니다.
이거 엄청 좋은 거 잡았는데요.
아, 그건 좋은 게 아니고 옛날 겁니다.
설마
어?
할아버지가 500원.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이거? 이거는 할머니 폰인데?
잠깐만 가만 있어봐. 오, 이 얼굴 금기.
저게!
이거 돼지가 한 마리 서 있는데요.
아, 진짜. 뭐야.